매번 이 배우와 사랑에 빠지는 거 어쩔 수가 없죠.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물, 물 드실 시간을 드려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닙니다. <laughs>
먼저 굉장한, 와, 이렇게 꽉 채워주셨군요. 정말. 근데 사실 이 자리에 오는 게 되게 쉽지 않거든요.
아,
제가 이제 관객의 한 명으로 생각을 한다면 정말 정말 어려운 티켓을 구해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요.
네, 네, 네. 음,
관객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제 팬분들이신 거죠? <laughs> 아닌가요? <laughs>
새롭게 또 새로운 팬들도 있으실 테고 오래된 팬들도 계실 테고 뭐, 네.
아, 네, 아, 너무 이렇게 육백 석이 넘는다고 한, 해서 들었는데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네.
오늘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아주 진솔한 이야기를 재밌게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제죠. 부산국제영화제 삼십 회 국제영화제가 드디어 개막을 했고 개막작으로 이 영화 어쩔 수가 없다가 상영이 되었어요. 어, 물론 뭐 영화제에 손예진 배우가 출연한 영화가 오는 것이 그리 새로울 일은 아니겠지만 개막작으로 함께 또 이렇게 많은 동료들과 함께 또 찾은 올해 또 영화제는 굉장히 좀 특별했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제 핑크 드레스 너무 아름다우셨고, 어, 어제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와, 어제 아침 일곱 시에 차로 <laughs> 다섯 시간에 걸쳐서 부산에 도착했고요. 어제 이제 준비하면서 기자회견 하면서, 어, 이제 처음으로 한국 관객분들은, 어, 기자분들과 관객분들에게 이제 영화를, 어, 보여드리게 되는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또 베니스랑은 다른 또 설레임과 기대를 안고 왔고요. 그리고 또 이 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어, 그 영화제의 개막작이 어쩔 수가 없다로 선정된 것도 배우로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또 그 큰 무대에서 큰 스크린 야외에서 영화를 보는 게, 어, 너무 되게 좋았어요. 기분이. 막 부산의 바람도 너무 좋고, 어, 또 언젠가 뭐 올 수도 있겠지만 어제 그 순간은 그 딱 한순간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고 너무나 행복하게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네. 어, 네, 베니스는 베니스대로의 또 아주, 어, 영광스러운 자리였는데 어, 부산은 또 우리가 한국 관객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화이기도 하잖아요. 사실 제일 중요한 관객분들이시고 그래서 어떻게 맞아요.
제일 궁금한 관객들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어떤 리액션으로 어떤 부분에서 울고, 어, 가슴 아파하실까 슬퍼하실까 막, 어, 되게 궁금했어요.
음, 음.
네.
손예진 배우가 기억하는 첫 번째 부산은 언제인가요?
아, 저 솔직히 처음은 기억이 안 나고 드레스만 <laughs> 기억이 나요.
음. <laughs> 아, 어떤 드레스를 입었는지.
<laughs> 네, 저희는 <laughs> 모든 영화제에 앞서서 무슨 드레스를 입고 어, 얼마나 다이어트를 해야 하며 <laughs> 어디까지 파인 옷을 입어야 되느냐 아주 중요하거든요.
네. <laughs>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어, 모든 영화제 전에 이제 혹독한 다이어트에 다들 돌입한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모든 여배우들이 똑같아요. 그래서 어, 그때 굉장히 풍성한 드레스를 <laughs> 입고 이제 그때는 배우들이 한 명씩 이렇게 다 레드카펫을 걸었던 기억이 나요. 그게 제가 특별히 영화가 있어서 갔던 건 아니고 개막식에 그냥 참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한 이십 대 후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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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영화제에서 드레스를 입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육체를 단련하는 거에 더 가깝지 않나요?
거의 고문 수준으로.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이병헌 배우가 정말 그 손예진 배우의 정말 타이트한 그 어떻게 보면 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들을 옆에서 보면서 감탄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아, 생
네, 거의 운동선수인가 여배우인가 막 이러면서.
그렇죠, 그렇죠. 이게 단순히 아름다움 그 이상으로 내 직업에 대한 투철함과도 이어지는 육체 만들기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는 끝나고는 그러면 좀 마음껏 뭔가를
네. 음. 음. 어제 저희가 막 끝나고 숙소 가니까 열두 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허겁지겁 이렇게 <laughs> 룸서비스를 시켜서 먹자마자 바로 잤습니다.
이렇게 보통 영화제에 영화와 함께 그리고 함께 일한 동료들과 함께 뭐 관객과의 대화를 한다거나 무대 인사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들은 굉장히 많지만 한 명의 배우를 포커스를 맞춰서 그 배우의 이야기만을 다루는 또 이 액터스 하우스를 함께 한다는 건 좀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그 사실 이런 기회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배우로서. 근데 제가 어느덧 경험이 쌓이고 제, 저의 작품을 좋아해 주신 분들이, 어, 있으시니까 사실 가능한 이야기고 저의 이야기를, 어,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배우로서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 작품 한 작품에 대한 어떤 사랑도 있겠지만 그 작품들을 선택해 나가는 한 배우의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온 역사에 대한 궁금함과 리스펙 같은 것들이 결국 오늘의 자리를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너무너무 어, 아쉽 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액터스 하우스를 찾아주신 이 프레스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지만 본격적인